감격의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라. 시편 말씀을 보는데 두 곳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9편 1절 그리고 50편 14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50편 말씀입니다. 시작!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아멘. 방금 말씀드렸듯이 다음 주가 추수감사주일이고요. 11월의 둘째 주일입니다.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2016년이 오늘을 제외하면 6주가 남았습니다. 한 달 반이 딱 남았어요. 올해가 빠르죠. 이젠 지나온 1년을 되돌아봐야 할 시간이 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찰해 볼 시간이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은 2016년이 어떤 기억으로 남아 계세요? 역경이 좀 많았어요. 아우, 내 인생에 왜 이렇게 파도가 많아, 아픔이 많아 이랬습니까? 아니면 모든 일이 좀 순탄하게 펼쳐졌던 그런 기쁨의 시간이 더 많았습니까? 예. 제가 여러분의 삶의 족적을 다 알 수는 없죠. 어떻게 사시는지 막 일거수일투족 다 알 수는 없지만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기 있는 많은 분들이 눈물을 재료 삼아서 감사의 열매를 만들어낸 분들이 많다 하는 사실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 참 힘들었을 텐데, 진짜 힘들었을 텐데 잘 참고 인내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께 박수라도 좀 보내드리고 싶은 그런 막 마음이 들었어요. 문병란 시인은 힘겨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힘겨울지라도 정말 고통스러울지라도 내일이 있다는 희망가를 노래합니다. 너무 내용이 좋아서 여러분께 잠시 좀 소개하고 싶어요. 이런 내용입니다. 얼음장 밑에서도 고기는 헤엄을 치고 눈보라 속에서도 매화는 꽃망울을 튼다. 절망은 희망의 어머니, 고통은 행복의 스승, 시련 없이 성취는 오지 않고 단련 없이 명검은 날이 서지 않는다. 꿈꾸는 자여, 어둠 속에서 멀리 반짝이는 별빛을 따라 긴 고행길 멈추지 말라. 인생 항로 파도는 높고 폭풍우 몰아쳐 배는 흔들려도 한 곱이 지나면 구름 뒤 태양은 다시 뜨고 고요한 뱃길 순항의 내일이 꼭 찾아온다. 예. 어때요, 여러분? 예, 저는 읽고 참 좋았어요. 참 시인의 눈은 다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시인의 눈은 정말 다른 것 같아요. 고통과 시련을 빛나는 인생이 되게 하는 감사의 조건으로 보는 거예요. 예.
시는 축약된 언어를 통해서 심오한 진리를 잘 표현해내는 정말 멋진 글이다 하는 생각을 다시 했습니다. 성경에도 시가 있죠. 그렇죠? 우리가 시가서들이 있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게 시편이 있어요. 많은 시인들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 속에 있는 두 명의 시인을 만나볼 거예요. 그 한 명은 누구냐면 수많은 역경을 넘어서 믿음의 지표가 됐던 시편의 거의 반을 지었다고 말하는 시인 다윗입니다. 9편의 시는 다윗의 시예요. 그리고 50편의 시는 누구냐? 이 다윗으로부터 찬양 대장으로 임명을 받았던 아삽이란 사람의 시입니다. 오늘 두 명의 시인을 만나볼 거예요. 다윗과 아삽을 만납니다. 이 두 사람의 시 속에서 은혜를 나누고 다음 주로 다가온 추수감사주일을 맞는 우리 마음가짐을 좀 새롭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다윗을 통해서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감사하는 인생은 주께서 행하시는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는 인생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윗은 이렇게 9편에서 노래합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다윗의 인생을 살펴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 받을 때부터 기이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 받을 때부터 정말 신비하고 기이한 일들이 펼쳐졌어요. 자, 어떻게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까? 다윗의 인생은 아버지한테도 인정받지 못하던 인생, 육신의 아버지는 다윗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증거를 보여드릴까요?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2대 임금을 세우기 위해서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집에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랬거든요. 이새의 집으로 가라. 그 중에서 이스라엘의 임금이 있다. 쫓아갔더니 아들들이 쫙 섰어요. 아들들 데려오라니까. 다윗은 있었어요? 아버지는 다윗을 부르지도 않아요. 야, 너는 가서 양쳐. 까미 안 된다는 거예요. 아직 어리고 얘 어떤 능력으로 봐서는 임금은 무슨 임금? 가, 너 양쳐. 집안일 해. 버려뒀던 아들이었어요. 예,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육신의 아버지는 다윗을 버렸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선택하십니다. 역설적이죠. 예. 다윗을 선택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않다. 사람은 외모를 보잖아. 나는 너희들 마음을 봐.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람들은 외모를 보는데 나는 중심을 봐. 이렇게 얘기하세요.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아들이야. 선택하시는 거예요. 기이한 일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뭐를 봅니까? 예, 우리의 내면보다는 조건을 봅니다. 어떤 걸 볼까요? 호감이 가나 안 가나. 어머, 저건 첫인상부터 아니야. 예.
야, 그 사람 자리 어떤 자리에 있대? 뭐 대리야? 아유, 대리. 상무님이셔? 어머나. 대표이사야? 어머나. 통장은 좀 몇 개 있겠네? 힘 좀 써줄 수 있겠네? 이분한테 일 좀 줄 수 있겠네? 계약 몇 건 해줄 수 있겠네? 이걸 많이 봐요. 대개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뭘 보시느냐? 그런 거 안 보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을 보시느냐? 마음이 깨져 있는가? 마음이 가난한가? 연약한 마음을 갖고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사람인가? 그걸 보신다는 얘기예요. 나를 바라보는가? 세상을 바라보는가? 그게 중요하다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여러분을 부르신 기이한 은혜를 이렇게 고백해요. 한번 봅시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내 이야기 아니에요, 이거? 저는 이 말씀 읽는데 가슴을 쳐요. 딱 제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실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제가 육체적으로 건강해요? 제가 무슨 지혜로워요? 머리가 좋아요? 저 문벌 좋아요? 저는 바닥만 훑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공부하는 걸로 따지면은 저는 창피해서 말을 못해요. 저를 부르셨더라고. 감사하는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이렇게 정말 지극히 보잘것없고 자격 없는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기이한 은혜, 신비한 은혜를 기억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네, 설교 준비하면서 올해 우리가 새롭게 만난 지체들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지체들, 예? 우리 상희 형제 한번 볼까요? 작년 11월에 놀러 왔대. 놀러 온 게 아니라 이제 이사 왔대요. 그때는 담배 필 때니까 담배 피러 내려왔대. 열심히 피고 있었대. 랄라라. 근데 간판이 하나 보여요. 기쁘고 즐거운 교회. 교회 이름은 잘 지어놨네. 한번 가보고 싶네. 교회 다닌 지 20년 된 사람이에요. 근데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래요. 한 달을 고민하다가 우리 교회 예배에 처음 나왔어요. 작년 12월 27일 날. 그렇게 식구가 되게 하셨어요. 자, 우리 최희 집사님, 신종희 집사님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다른 데서 잘 사셨어요. 교회 잘 섬기시고. 근데 이사를 오셨어요. 해필 이사를 와서 보니까 옆집이 교회야. 도망도 못 가. 언니가 다녀. 처형이 다녀. 조카들도 다녀. 뭐 이건 발을 뺄래야 뺄 수 없는 환경 속에다 집어넣으셨어요. 제일 처음에 아마 아유 하고 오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은혜 가운데 잘 살아가고 계세요.
오늘 좀 일이 있으셔서 못 나오셨는데 우리 김재심 자매님은 어떠셨어요? 107동에 사세요. 우리 바로 교회 뒤편에. 우리 교회가 있는지 알았겠죠? 아니요. 삼익 아파트 사는 많은 가구들은 기쁘고 즐거운 게 위치 자체를 몰라요. 십몇 년을 살면서 한 번도 안 와본 사람들이 있어요. 이쪽 길로. 교회가 있을 거라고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대요. 누가 알았어요? 인천에 사는 동생이 언니를 전도하려고 혹시 동림동에 교회가 있나 하고 홈페이지를 뒤졌대. 우리 교회 사이트를 본 거예요. 조사를 다 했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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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이 무슨 극동방송도 하고 거기 보니까 예수교 장로회 개혁측이고 괜찮더라. 에? 성도들도 정말 뭐 이웃과 사랑하는 것 같고 거기 가. 동생이 인천에서 전도해서 우리 교회에 왔어요. 정말 기이한 일이에요. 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우리 경매자매님은 어떻게 오셨어요? 우리 교회 오기 전까지 그랬대요. 교회를 가면 자느라고 바빠. 잠만 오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지를 모르겠어. 목사님께서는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하나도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찬양을 하는데 무슨 찬양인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김현순 집사님이 한 번만 가자 그러니까 마지 못해서 내가 인사치레를 한번 따라가 준다 하고 따라왔대요. 그날 오자마자 하나님께서 심령을 뒤흔들어 놨어요. 한 오자마자 막 예배 가운데 펑펑 울고 저하고 기도하는데 울고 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오늘까지 그렇게 은혜를 주세요. 기이하지 않아요? 그 제가 했어요? 누가 했어요, 여러분? 정말 기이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베푸신 어떤 기이한 은혜, 놀라운 은혜를 만나셨냐 이 말이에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기적을 만나셨냐 이 말이에요. 정말 하나님께서 베푸신 신묘막측한 일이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셨느냐, 그걸 기억하시느냐라고 묻고 싶어요. 여호와 라파, 여러분을 치유하신 하나님을 만나셨어요? 여호와 로이, 정말 수렁과 같고 힘겨운 인생의 터널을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그은혜를 만나냐 이 말이에요. 여호와 니시, 내 모든 대적을 정리해버리는 승리 하나님을 만나셨어요? 내가 우울해하고 정말 슬픔에 빠져 있는데 여호와 샬롬, 평화의 하나님을 만나셨냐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 베풀어 주신 기이한 은혜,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깡그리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가만히 있지 말고 다윗의 고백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라는 거예요. 한 학생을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피아니스트 최혜연 양이 있습니다. 3살 때 부모님이 일하는 정육점에서 놀다가 오른팔 아래가 잘려버렸어요. 기계에 들어가가지고. 없죠? 안 보이세요? 잘? 없습니다. 오른팔 아래가. 7살까지 엄마한테 그랬대요. 엄마, 내 오른팔은 언제 나와? 3살 때 잘렸으니까 안 자란 줄 알고. 나이가 들면서 이제 이게 내 평생에 가져가야 될 불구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크게 절망했습니다. 그런데 2011년에 갓 예고에 진학한 언니의 피아노 선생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 선생님께 혜연이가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 나도 피아노 배우고 싶어요. 선생님 깜짝 놀랐어요. 야, 너 팔도 없는데 어떻게 피아노를 치려고 그래? 왜 피아니스트가 되려고 그래? 저는 희망을 전하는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어요. 그 말에 선생님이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 우리 연습하자. 그때부터 왼손으로 그리고 이 오른손 팔꿈치로 피아노를 연주하는 훈련을 시작했어요. 눈물겨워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주님께서 주신 비전을 가슴에 담고 꿋꿋이 이겨냈어요. 그해 2011년 1년도 안 돼서 제4회 전국 장애인 음악 콩쿠르 열렸어요. 거기서 교육부 장관 대상을 받았어요. 그 뒤에 유명해졌어요. SBS 스타킹에 나갔어요. 그리고 수많은 방송에 나갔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물했어요. 2014년에는 정식 콘서트를 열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는지 몰라요. 지금은 서울종합예술실용학교 피아노과의 장학생으로 다닙니다. 그녀가 이렇게 고백해요. 오른손이 없다고 해서 피아니스트가 될 수 없다는 선입견은 제 꿈을 방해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은 다르다. 오른팔이 없다는 게 피아니스트로서의 저의 감사의 조건입니다. 제가 팔을 잃고 피아노를 연주하게 된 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비록 신체적으로 약간 불리하다고 할지라도 음악을 통해서 희망을 전하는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연주하는 거 듣고 싶지 않으세요? 예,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우리 조집사한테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그 곰플레이에 지금 플레이만 해놓게 다 해놨어요. 예, 한번 우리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014년에 콘서트를 할 때, 예, 그거 이제 전체 화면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화면으로 꽉 찬 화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꽉 찬 화면, 예, 오케이, 예, 예, 어메이징 그레이스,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불 꺼주시고요.
아멘. 네. 박수 한번 우리도 칩시다. 네, 그래요. 감사하죠? 네, 여러분, 최혜연 양의 인생을 정말 기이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셨습니까? 이 라이팅 좀 올려주실래요? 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도 동일하게 기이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셨어요? 마치 오른팔이 잘린 것처럼 내 삶에 다가온 그 아픈 기억이 오히려 감사의 조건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셨냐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을 불러주신, 그렇게 은혜 가운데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희망을 전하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두 번째, 아삽의 시를 만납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서원을 갚으라고 말합니다. 아삽은 시편 50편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이 한 해 여러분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기억나시죠? 그렇다면 우린 전심으로 감사하면서 다음 주에 다가올 추수감사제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시인 아삽은 이렇게 감사의 제사에 이어지는 감사의 증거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서원을 갚으라. 서원이 뭐예요? 서원이 하나님께 하는 서약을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이죠. 자발적으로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 또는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행해진 겁니다. 서원의 예가 뭘까요? 성경은 아이가 없었던 여인 한나의 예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런 예가 있죠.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께 약속했어요. 아이 없는 나에게 아이를 주시면 내가 그 아이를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어요. 한나에게 아이를 주십니다. 한나는 아들을 낳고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하고 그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의 수하에 보냈어요. 제사장으로 드립니다. 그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사사가 됐어요. 영광스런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습니다. 바로 다윗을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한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예요. 마지막. 이제 왕정시대 들어가게 마지막 사사. 놀랍게 쓰임받는 아들의 인생이 열렸습니다. 하나님께 서원하고 그 서원을 지킴으로. 사랑하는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2016년 사랑하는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약속을 하셨습니까? 우리는 한 해가 시작되면 하나님 앞에 수많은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고백하죠. 어떤 고백이 있을까요? 하나님, 내가 올해는 예배에 집중하겠습니다. 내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예배 빠지지 않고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성실하게 나아가겠습니다. 우린 그렇게 약속합니다. 또 어떤 약속 많이 해요? 하나님, 올 한 해 말씀 가운데 살겠습니다. 내가 날마다 묵상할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말씀 가운데 살아가겠습니다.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무릎으로 살겠습니다. 내 인생에 파도가 닥쳐오면 내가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인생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어떤 또 하나님께 서약을 해요? 하나님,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 것을 도둑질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정직한 예물을 올리겠습니다. 우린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지체가 되게 하신 교회의 사역과 비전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저렇게 저렇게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이것 좀 들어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그 서원과 약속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잘 이행되고 있어요? 잘 지켜지고 있습니까? 예. 저를 좀 보시면서 갑자기 고개를 막 다 숙이시고 그러세요. 저를 보세요. 예. 저를 똑바로 보세요. 괜찮아요. 부드러운 인상이에요. <laughs> 예. 자, 누군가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 대답을 이렇게 하실 수도 있죠. 아이고, 목사님은 세상에 사람이 어떻게 처음하고 똑같아요. 그때하고 좀 틀리지. 예? 뭐 신앙생활이 다 그런 거지. 지금은 좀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제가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아, 정말이에요. 이렇게 대답. 맞아요. 에이, 그럴 수 있지. 충분히 이해 가요. 아, 이해 가. 괜찮아, 괜찮아. 저는 그렇게 대답할 거예요. 예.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자 그 말이에요. 마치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뒤집어 버리고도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태평스럽게 있는 태도는 좀 문제 아니냐 이 말이에요. 아무런 마음의 감동이 없어. 그때는 그때고요. 지금은 지금이죠. 약속을 좀 지켜보려고 안간힘을 써보지도 않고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 태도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실까 생각해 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바라보실까? 그래, 너 잘하고 있다 그러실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지키라는 거예요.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하나님은 떼쟁이시네. 그죠? 하나님 떼쟁이잖아요. 뭘 그렇게 막 갚으라고 어쩌라고 좀 용서해 주시지. 사람이 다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내가 말씀 보겠다 그래 좀 못 볼 수도 있는 거지. 기도하겠다 그래 무릎 못 꿇을 수도 있는 거지. 예배 드리다가 내가 바쁜 일 있으면 못 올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렇게 갚으라고 약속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냐고요, 하나님께서는. 안 그래요, 여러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서원을 왜 지키라고 하실까? 예, 그 이유가 아삽의 시에서 나와요. 왜 지키라고 하는지, 왜 지키라고 하는지. 네, 한 목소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 약속이라고요.
이해 가세요? 인생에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 내 인생의 절벽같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네 인생을 봤어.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아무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를 건지시고 보호하시겠다고 약속하세요. 그 감사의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결론을 맺습니다. 한 신문사 기자가 있었어요. 그가 누구를 인터뷰했냐면 세상에서 정말 엄청나게 성공한 CEO를 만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 그 기사 쓰잖아요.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막 유명해졌어요. 대단한 성공을 거둔 사람이에요. 기자가 이 CEO에게 묻습니다. 뭐라고 묻느냐? 아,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성공 비결이 있잖아요. 한마디로 좀 요약해 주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CEO가 빙긋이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건 내가 올바른 선택을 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기자가 갸우뚱했어요. 아, 그래요. 올바른 선택. 올바른 선택은 어떻게 가능하셨어요? 또 이렇게 물어봐요. 올바른 선택을 어떻게 가능하셨어요? 그러니까 CEO가 또 대답합니다. 예, 그건 좋은 경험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래요, 좋은 경험. 아니, 그러면 그 좋은 경험은 어떻게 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랬더니 바로 대답하지 않고 좀 뜸을 들이면서 눈을 지그시 감으면서 이렇게 CEO가 대답을 합니다. 좋은 경험은 내 잘못된 선택 때문이었습니다. 라고 말해요. 내 잘못된 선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이 있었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실수, 착오, 불평, 불만, 포기, 변심, 욕심, 게으름. 우리가 끊임없이 실수하는 인생의 그런 실패의 요인들. 하지만 인생의 이런 잘못된 선택까지 배움의 기회로 삼을 수 있을 때 우리 인생은 변화할 수 있어요. 네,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저를 좀 보세요. 오늘까지 괜찮다. 저를 좀 따라합시다. 오늘까지 괜찮다. 오늘까지 괜찮다. 여러분, 오늘까지 괜찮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니에요. 달라지려면 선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제까지 내가 똑같이 해왔던 실수와 오판과 배신과 물러섬과 포기와 이게 아니라 내가 달라지겠다고 다른 선택을 하는 거예요. CEO가 말하는 올바른 선택, 좋은 경험이 그거란 말이에요. 우리 실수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께 두 가지 길이 있어요. 평생을 어제처럼 살든가 아니면 오늘 새로운 결단처럼 내 미래를 만들든가. 그 선택은 여러분들 거예요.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결단하고 달라지시기 바랍니다. 결단하고 달라져서 새로운 마음으로 2016년 추수감사절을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가 2016년 추수감사주일이에요. 하나님을 향해서 전심으로 감사하는 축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뻐 춤췄으면 좋겠어요. 1년 동안 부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정말 우리가 춤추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약속한 서원을 갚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감격의 잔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감격의 추수감사절을 준비합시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